나와 있습니다. 일단 차 한번 먼저 볼게요. 자, 이 차량은 2006년식입니다. 적재함 길이는 현재 정확하게는 6m 75가 나오고요. 이삿짐으로 쓰기에는 딱 좋죠. 자, 지금 전국적으로 장마가 많이 돼서 비가 지금 많이 오고 있는데요. 보실 때 특히 이런 윙바디나 탑 같은 경우에는 비 오는 날 보시는 것도 아주 괜찮습니다.
이게 뭐냐?
요거 붙인 차를 다시 가져오면.
시세보다 50만 원, 100만 원 더 쳐드려야 돼. 좋았던 점.
자, 여러분, 김과장입니다. 자, 이 차량은 메가트럭 6m 80짜리 윙바디입니다. 자, 요거는 우리 구독자분이 이삿짐 하신다고 해서 차를 찾고 계시는데 방문은 안 하시고요. 그냥 뭐 디젤 트럭 믿고 이렇게 그냥 알아서 골라주시면 이렇게 차 임대넘버 장착을 해서 출고까지 해달라고 이렇게 의뢰가 이제 와서 이렇게 차를 이제 보러 왔습니다. 자, 그런데 그래도 차는 좀 보셔야 되는 거 아니냐 설명을 드렸지만은 뭐 지금까지 디젤 트럭 많은 영상들도 봐왔고 관심 있게 봐와서 그냥 믿고 진행하신다고 차만 확인만 좀 잘 해달라고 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일단 차 한번 먼저 볼게요. 자, 이 차량은 2006년식입니다. 적재함 길이는 현재 정확하게는 6m 75가 나오고요. 이삿짐으로 쓰기에는 딱 좋죠. 자, 지금 전국적으로 장마가 많이 돼서 비가 지금 많이 오고 있는데요. 보실 때 특히 이런 윙바디나 탑 같은 경우에는 비 오는 날 보시는 것도 아주 괜찮습니다. 자, 뭐냐면 비가 새는지 안 새는지 확인할 수가 있죠. 지금 현재 적재함 바닥 상태를 보니까 물 새는 곳이 없습니다. 자, 지금 외관 상태 보시다시피 이 차량은 2006년식 차량입니다. 2006년식인데 매연 저감 장치는 달려있기 때문에 뭐 수도권 운행은 다 가능합니다.
중간에 보다 나가시면 띠찌꼬얌.
자, 2006년식 구형 모델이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아주 올드하죠. 그리고 현재 주행거리는 84만 킬로 운행을 했습니다. 이제 보시는 계기판에도 엔진 체크불이나 이런 부분들도 없네요. 세월이 좀 흔적이 있다 보니까 아주 깔끔한 상태는 아니지만 현재 엔진하고 미션의 상태도 아주 훌륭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니까 2006년식이면 20년 조금 안 됐잖아?
네.
근데 생각보다 부식이 많이 없습니다. 자, 그만큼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걸 이제 볼 수가 있고요. 자, 여러분, 2006년식 단바리 윙바디입니다. 자, 이삿짐 하시려고 그 차 이제 임대 넘버랑 같이 구매를 하시는 거고요. 이제 디젤 트럭 믿고 진행하신다고 차도 안 보고 계약을 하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나와서 제가 이제 꼼꼼하게 사진도 보내드릴 거고요. 이 차에 대해서 문제점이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조치를 해드릴 수 있는지 자세하게 설명드리려고 차 앞에 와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요거 이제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한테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고 계약까지 진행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디젤트럭 이대입니다. 저번에 과장님하고 봤던 4.5톤 윙바디 차량인데요. 저번에 요 타이어가 앞뒤 타이어 많이 닳았어서 요거 새 걸로 지금 교환을 했고요. 그 다음에 내려 들어가 보면 그때 에어컨이 안 나왔었어요. 근데 에어컨이 안 나왔었는데 지금 시원하게 바람 잘 나오고 있네요. 그때 이제 원하셨던 게 2천만원 미만 이제 4.5톤 윙바디 이삿짐 용도로 원하셔서 찾아드렸던 건데, 원래는 이제 임대 넘버 장착을 하고 출고를 해드리려고 했으나 차가 먼저 필요하시다고 해서 지금 엔진오일 갈고 그 다음에 에어컨 안 나온 거 수리하고 타이어 앞뒤 딱 다 새 걸로 교환을 한 다음에 정비소 넣어가지고 추가적으로 이상이 없는지 확인을 하고 지금 탁송으로 지방으로 내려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요분 같은 경우는 실제로 오셔서 차를 <laughs> 보실 게 아니고 전화상으로 디젤트럭 믿으니까 그냥 괜찮은 차로 하고 넘버는 임대 넘버로 해달라고 하셔서 그렇게 지금 진행을 해드린 거고요. 차만 먼저 일단 내려가고 임대 넘버는 거기 내려가서 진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아이고. 연식에 비해서 외관도 매우 깔끔하고 하부 녹도 관리가 잘 된 차량이라, 자, 이렇게 서비스 타이어 갈아드리고 이제 다 정비돼서 요거 지방으로 이제 탁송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뭐 저렴한 차도 있고 그 다음에 연식 대비 가성비 차량도 많고 최근 연식인 차량도 많이 있으니까요. 일단은 오셔서 한번 차 보시면 저희가 최대한 영업 넘버 같은 경우 빨리 이전을 해드리고 서비스도 많이 해드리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